Good luck. Have fun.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정화자들은 위대한 전사의 인격을 이어받아 이곳에서 태어납니다. 하지만 그중 하나는 포로에 불과했습니다.
와우, 저분 제가 돌변 공방에서 만난 분이네요.
달다림이죠. 그의 인공지능 인격이 우리 시스템에 침투해 시스템을 적대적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아, 그래요? 어, 난 순간, 어, 뭐지? 뭐 엄청 유명한 사람인가?
피해는 제가 복구할 수 있지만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만난 사람. 오케이.
Not enough minerals.
여기, 여기 수정탑을 지으면은 저기까지 안 닿을 것 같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된다. 테란 상대.
아, 진짜! 불고! 아, 진짜 테란! 아, 저 씨, 진짜 벙커 개, 아, 죄송합니다. 진짜 역겨운 건물. 아, 저 벙커에 불곰 들어있는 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어요. 아, 씨! 안 해. 아, 씨, 수정탑. 힘의 차이가 느껴지십니까? 아, 느껴집니다. 아, 너무나도 강력하고요. 하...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달달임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대적 병력이 접근한다. 부숴버려라.
아, 진짜 사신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You're going after your pylon.
우습게 보지 마.
아, 사신은 아니네요. 그래요. 차라리 고마워요.
날 어떻게 섬기겠느냐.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방어는 유순한 자들을 위한 것.
안 돼!
달달임이 길을 정리해주지. 내가 너를
이동합니다.
당장. 물론 내가 필요하겠지. 군주에게 무슨 일?
Research finished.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Not enough Vespene gas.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군주에게 무슨 뭐냐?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근데 mechanic 테란이면은 bionic으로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의지대.
괜찮을까 모르겠네.
내가 당신을
안돼! 그런 게 잡아먹으면 안돼! 안돼! 잡아먹었어!
내가 살 수 있도록.
Research complete.
사실
Your upgrade's done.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Insufficient.
내가 당신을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승천에
이 시설의 진압탑은 원래 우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설계를 차단하지 않으면 제 작업이 중단될 겁니다.
여기서 제가 어디로 날리는 게 레이너한테 도움이 될까요? 아, 네! <laughs> 조금 멀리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해병 살살 녹네.
Allies are being attacked.
레이너한테 가까이 날렸다가는 욕먹을 수도 있겠어.
내 목숨을 군주님.
Your upgrade's done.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내 구조 너보단 잘 사.
Oh no! Where? Job's done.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시간. 배신당한 자들의 복수를 말해라. 말해라. 날 어떻게 살리게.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했습니다.
말해.
You can't warp in there.
이
You're up.
있는 자원도 못 쓰는 마당에 제가 지금 어, 남의 멀티까지 욕심낼 수 없어요.
물론 내가
지금 내 돈도 잘 못 쓰는 놈이라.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Protoss need a power field for that.
죽음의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Nobody's perfect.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Upgrade complete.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물론 부하들아, 나의 힘을
Your allies under attack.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군주님께 충성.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주십시오.
아니!
내 목숨을 군주님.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얼마
Our allies are in combat.
학살을 시작한다.
내 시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돈이 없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Our allies are in combat.
돈이 없네. 돈이 없어.
날 어떻게 섬겨야 뭐냐? 내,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In there.
날 어떻게 말, 물론 내 에너지는 넘쳐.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Research finished.
배신당한 내 목숨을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주제를 묻지 마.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Upgrade complete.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다행히도 이 데이터 핵의 모든 인격을 보존했습니다.
물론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군주 유일한 길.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내 시간을 뭐 말해라. 난 네 군주. 물론 내 시간을 낭비하지 말해라.
Not enough minerals.
뭐 내 시간을 날 뭐
이제 여기선 할 일이 없습니다. 조만간 다음 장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목. 이게 우리의 새 친구다. 반드시 살려야 돼.
Allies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탐지가 필요하다.
전진합니다.
You must place that in a power field.
내 목숨을 군주.
Your allies under attack.
물론
Our allies are in combat. We require more minerals.
내 목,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We need more money.
내 목숨을 군주님. 물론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오늘 말해라. 나의 의지.
너보다 잘 싸워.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Bigger, faster, stronger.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Our allies are in combat.
약을 기다리는
You can't. You must set in a power field.
내 목숨을 군주님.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뭐냐?
Whoa, need more energy. You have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돼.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Can't warp in there.
죽음을 통해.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말해라. 이 차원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That needs a power field. Inside the blue circle.
내 목숨을 군주님. 영원.
Our allies are in combat.
내 목숨을 군주님. 뭐냐? 군주의
Warp in more pylons. Your allies under attack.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내 동족들이 너보다 잘 싸워.
Your ally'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음의 함대가 대기 중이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뭐
You can't warp in there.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내 목숨은 군주님. 말해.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너희의 힘을 내게 군주님.
수송선 이동 중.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You can't warp in there.
내 목숨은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Leave them alone. Your allies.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Your ally. Where? Our allies are in combat.
내가 이런 것까지 챙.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탑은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Our allies. Whoa. You need more energy, little guy. Your allies under We need more money. Uh, minerals.
내 목숨은 군주님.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광신자의 생명력이 내 생명력을 채우니 아주 좋은 검이야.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난 내 시간,
You can't warp in there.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아, 그래. 군주의 죽음의 방법이 이 물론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강화될 준비가 될 것이다. 뭐냐?
날.
물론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내 목숨을 군주님,
Your ally's under attack. Help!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내 목숨을 군주님, 넌 죽음을 위해 날 섬기리라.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마. 내 무조는 너무나 찬성.
We require more minerals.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내 목숨을 군주님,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군주님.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